안녕하세요. 행운나비TV입니다. 2024년 4월 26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쥐띠분들, 종합은 사소한 배려가 큰 행운을 물어다 줍니다. 밝은 미소로 만나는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달하면 작은 미소가 커다란 행운이 되어 돌아옵니다. 애정은 많은 사람들이 믿어주고 응원하여 결실을 얻는 때입니다. 종종 구설은 있겠으나 대체로 좋게 해결됩니다. 대인관계에 더 신경을 쓴다면 더 기쁜 소식이 찾아옵니다. 금전은 해결책은 알고 있지만 주변 상황으로 인하여 쉽게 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위태로운 상황이 계속되나 조심하는 마음으로 자중하면 큰 탈 없이 무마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소띠분들, 종합은 다양한 변화, 변수가 생깁니다. 이동, 이직, 이사 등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대체로 그 선택에 응해도 좋으나 본래의 초심을 상기하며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애정은 문제가 있으면 단호하게 정리합니다. 계속 미루다가는 작은 문제가 커져 위험해집니다. 미리 예방하고 대비한다면 문제없는 하루입니다. 금전은 나뭇가지에 새싹이 돋는 모습입니다. 새로운 시작, 희망의 때입니다. 답답하던 문제가 좋은 쪽으로 해결됩니다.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는 길한 시기이니 열심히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호랑이띠분들, 종합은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동시에 어려움도 생깁니다. 그러나 일희일비하기보단 힘을 내어 노력한다면 곤경은 면합니다. 자신을 방해하는 것들을 단호하게 정리해야 될 때입니다. 애정은 과거의 모습에서 탈피하여 새로운 변화를 맞이합니다. 문제를 해결하거나 고칩니다. 그 변화가 대체로 기란이 미뤘던 문제들을 지금부터 찾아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금전은 역경은 많지만 이겨낼 힘이 있습니다. 위기는 오히려 기회가 되어 더욱 단단하게 힘을 길러줍니다. 온 에너지를 집중하여 임한다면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토끼띠분들, 종합은 곤란했던 상황이 해결되고 좋은 운이 열리는 때입니다. 지금까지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듯한 기회가 생깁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얼른 뛰어가세요. 애정은 정리해야 할 문제들이 쌓여 있습니다. 우울하고 습한 감정이 번져옵니다. 그러나 새로운 다짐으로 서둘러 처리한다면 상황이 좋게 해결됩니다. 금전은 어렵고 복잡한 상황으로 고민하던 와중에 능력 있는 실력자를 만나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 시기를 잘 견딘다면 좋은 성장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용띠분들, 종합은 참 막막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살아남을 방법도 생깁니다. 문제 상황에서 한 발자국 물러나 대책을 마련하면 좋겠습니다. 애정은 캄캄했던 터널의 끝이 보입니다. 밝은 빛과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함께할수록 좋습니다. 더욱 힘을 내어 박차를 가한다면 행복과 사랑을 쟁취합니다. 금전은 재능과 실력은 출중하나 아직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때가 이릅니다. 초조한 마음을 열정으로 바꿔 열심히 나아가면 좋은 성과를 얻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뱀띠분들, 종합은 해결할 일이 있으면 숨거나 회피하지 말고 정면 돌파하면 일이 풀립니다. 직접 나서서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실천할수록 좋은 일이 생깁니다. 애정은 복잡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걱정이나 불안은 그만해도 괜찮습니다. 편안하고 풍요로운 시기입니다. 금전은 곤란한 상황이 생깁니다. 갈팡질팡하면 문제가 더 복잡해집니다. 뜻을 굽히지 않고 당당하게 나아가다 보면 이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여 전화위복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말띠분들, 종합은 전진만 하다가는 길을 잃습니다. 과도한 욕심에 못이겨 지치고 쓰러집니다. 서둘러 그릇된 욕망을 내려놓지 않는다면 그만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휴식은 오래 달리기의 비결입니다. 애정은 의견 충돌로 인한 다툼이 일어납니다. 같은 말을 다르게 하는 것은 아닌지 살펴봐야 합니다. 자존심을 내려놓고 화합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금전은 폭풍이 한 차례 지나갔으나 아직 완전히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함께하는 사람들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나 사소한 것에 연연하지 않는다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양띠분들, 종합은 호랑이 꼬리를 밟은 듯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겸손하고 조심스러운 자세로 대한다면 오히려 좋은 일이 있습니다. 애정은 활활 불타는 태양입니다. 화려하고 따뜻합니다. 역동적인 변화나 사건이 발생합니다. 밝고 당당하게 처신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금전은 답답하고 막막한 상황이지만 멀지 않은 곳에서 해결 방법을 찾습니다. 처음에는 방해도 많고 눈물을 흘리나 점차 좋은 방향으로 풀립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 종합은 해야 할 일이 늘어나 많이 바빠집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우선순위를 매겨 일을 끝까지 해낸다면 시간이 지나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애정은 보름달이 있으면 초승달도 있는 법. 좋은 시기가 한 차례 지나가고 점점 쇠하는 운세입니다. 명쾌한 해답은 없고 다만 시간이 약입니다. 금전은 누군가의 도움을 기대하기보단 스스로가 해결하는 편이 낫습니다. 지나친 욕심은 내려놓고 묵묵히 노력하면 점차 조금씩 풀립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닭띠분들, 종합은 목표를 향해 묵묵히 노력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과도한 활동은 자제하는 편이 낫습니다. 지치지 않고 이대로만 나아간다면 하늘도 감동하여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습니다. 애정은 혼자 감당하기 벅찬 문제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믿음과 응원으로 다시 사랑을 되찾습니다. 금전은 어렵고 또 어렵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지금 당장 명쾌하게 해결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모든 게 공부라는 마음으로 정진하면 깨달음을 얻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개띠분들, 종합은 우연히 만난 사람으로 인해 변화가 생깁니다. 급격하게 가까워질 수 있으나 구설, 시비 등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와 경계가 필요합니다. 애정은 바라는 꿈과 기대에 비해 준비가 부족합니다. 섣불리 나섰다가는 실패합니다. 적절한 때를 기다리며 아름다운 사랑을 위해 노력하면 좋습니다. 금전은 크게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쌓은 덕행으로 사람들이 알아서 도움을 주고자 찾아옵니다. 주변의 조력으로 문제가 순조롭게 해결되고 좋은 결실을 성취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돼지띠분들, 종합은 누군가를 도와줄 때 당장은 손해지만 다른 방면에서 분명 좋은 일이 생깁니다. 행복을 베풀면 더 큰 사랑과 기회가 찾아옵니다. 애정은 처음에는 어려움이 많으나 얼마 가지 않아 저절로 해결이 됩니다. 너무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레 상황이 풀릴 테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금전은 슬픈 일이 생겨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그러나 어둠이 지나야 밝은 아침이 다가옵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레 해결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운 가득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